연말을 맞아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사람들을 만나보는 나누면 더 따뜻합니다 시간입니다. 오늘은 한 달에 한 번 어르신들께 짜장면을 대접하는 봉사활동 현장 소개합니다. 유희정 기자가 다녀왔습니다.
밀가루 반죽으로 국수를 뽑아 가마솥에 삶아냅니다. 넉넉하게 면을 담고 양념을 부은 뒤 고명을 얹으면 맛있는 짜장면 한 그릇이 완성됩니다. 이 봉사단체는 매달 둘째 주 일요일 짜장면 육백 그릇을 만들어 동네 어르신들께 대접합니다. 이번이 일흔여덟 번째 나눔의 시간. 추운 날씨에도 길게 줄을 설 만큼 입소문이 났습니다.
오면 친구들도 보고 뭐 또 이것도 묵고 또 가다가 또 중간에 모여서 놀고 일한다고.
여러분들이 다 같이 먹으니까 재미있고요. 네, 기쁩니다.
남들은 쉬는 휴일에 아침 일찍부터 무거운 짐을 나르고 음식을 준비하느라 힘들 법도 하지만 나눔을 실천하는 기쁨과 보람에 오히려 이날을 기다린다는 게 봉사자들의 한결같은 목소리입니다.
평일날에는 봉사, 저, 무료급식 봉사가 상당히 많은데 일요일 하는 데가 많이 없더라고요.
짜장면 드시는 거 보면은 마음도 뿌듯하고 예전에 우리 부모님 생각도 나고 이러고 항상 그냥 즐거운 마음으로 합니다.
따뜻한 짜장면 한 그릇에 어르신들도 봉사자들도 행복을 얻어갑니다. 엠비씨 뉴스 유희정입니다.